뜨거운 여름 이 마태복음 이 장을 설교를 하니까 좀 생뚱맞은 것 같아요. 이게 성탄절 때 설교를 해야 될 본문이거든요. 눈이 내리는 아주 추운 날, 그 겨울에 설교를 해야 될 본문을 정말 더운 여름에 설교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이 본문을 정하는 것이 참 쉽지 않은 것 같아요. 저희 교회 같은 경우에는 예배가 이제 네 개로 구성이 되어져 있잖아요. 주일 예배 있죠. 주일 예배. 주일 예배는 창세기 말씀을 나누고 있고요. 수요 예배는 열왕기 상 말씀을 나누고 있어요. 그리고 새벽 기도회는 사도행전을 나누고 있어요. 금요일은 얼마 전까지 에스더서를 나누다가 마태복음을 지금 나누기 시작했습니다. 제가 이게 본문을 정하는 것은 네 개의 예배가 신약 두 개, 구약 두 개 이렇게 좀 구성을 사실 좀 하면서 이 본문들을 구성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마태복음, 지난번에는 우리가 에스더서 나누다가 이제 마태복음 나누는데 오늘 이 장 말씀을 나눕니다. 자, 오늘 이 장에 나오는 인물들이 있어요. 첫 번째는 헤롯 대왕이죠. 헤롯 대왕. 헤롯 대왕은 굉장히 능력 있는 사람입니다. 이게 이제 에서의 후손이거든요. 그러니까 야곱의 후손이 아니에요. 에서의 후손이 유대의 왕이 된다는 것은 정말 있을 수 없는 얘기입니다. 이제 유대인들이 이걸 인정하지 않죠. 그런데 그가 로마과 좀 굉장히 친한 관계고 또 나름대로 능력이 있는 사람입니다. 그가 또 유대인들의 환심을 사기 위해서 헤롯 성전 있잖아요. 헤롯 성전을 아주 멋지게 져가지고 유대인에게 이렇게 드리는 그런 좀 역할도 헤롯 대왕이 했어요. 근데 헤롯 왕은 사실 자기중심적 사람이거든요. 그런 굉장히 이기적이고 또 난폭한 사람입니다. 어, 여러분 그 성경학자들 얘기에 의하면 어, 그가 열 명의 부인이 있었고 그가 얼마나 잔혹하냐 하면 자기 부인도 죽이고 자기 아들도 죽이는 아주 나쁜 사람이었어요. 의심병이 많고요. 근데 이 헤롯 대왕 때에 우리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태어나신 거잖아요. 그런데 이 예수님이 태어날 때에 예수님을 경배하기 위해서 멀리 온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을 우리는 이 장 일 절에 있는 말씀처럼 동방으로부터 온 박사들입니다. 이죠? 우리는 동방 박사들을 이제 세 명이라고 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세 명은 아니죠. 성경에 세 명이라는 얘기는 없고 당시 우리가 좀 추측하는 거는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드렸기 때문에 이게 한 예물씩 가지고 오지 않았나라는 우리들의 추측이지 절대 세 명은 아니거든요.
이게 동방이라는 곳은 멀리 이제 바벨론으로 지금 예상이 되죠. 바벨론, 페르시아 지역이에요. 지금은 그 땅이 이제 이라크거든요. 이라크에서 이스라엘 땅으로 이제 이 동방 박사들이 별을 보고 온 거잖아요. 대략적으로 한 천이백 킬로미터, 엄청난 거리죠. 지금 서울 부산이 사백 킬로미터인데 지금 승용차로 이제 쫙 오니까 금방 가는데, 이게 산 넘고 물 건너 정말 강도의 위험도 있고 엄청난 고난을 받으면서 천이백 킬로미터를 별을 바라보면서 이 동방 박사들이 지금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서 이제 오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런데 문제가 발생이 됐잖아요. 이게 이제 별을 보고 왔는데 이 별이 보이지 않는 거예요. 사실 동방 박사들은 별을 연구하는 천문학자들이죠. 바벨론 하면 떠오르는 인물이 다니엘이죠. 다니엘. 다니엘이 엄청난 유명한 사람입니다. 이게 이제 쉽게 얘기해서 바벨론, 뭐 페르시아 하면 이게 다니엘 하면 다 끝나는 거예요. 뭐 지혜의 사람, 뭐 천문학자, 박사, 모두 다 이제 그 사람들이 이 바벨론에 있는 모든 박사들이 이 다니엘을 존경했고 또 그의 학문을 연구했기 때문에 이 박사들, 천문학자들이 성경을 연구했다라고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민수기 이십사 장에 나오는 그런 별에 대한 예언이 그들 머릿속에 있는 거예요. 그래서 별을 보다가 이게 세상을 구원할, 그죠? 왕이 태어난다. 그 별이 뜬다. 이제 그걸 찾았고 그들이 그 별을 따라서 이스라엘 땅까지 온 거예요. 그런데 별을 잃어먹어가지고 그들이 도착했던 곳이 바로 수도인 예루살렘에 도착했잖아요. 자, 그런데 이 예루살렘에 도착하고 보니까 이게 이제 왕이니까 이게 수도에서 태어나실 것이다. 그리고 왕궁에서 태어날 거다. 이게 보편적인 가치잖아요. 뭐 이, 이 땅에 구원할, 그죠? 왕이 뭐 저기 시골에서 태어난다. 이건 사람들의 생각이 안 맞아요. 지금 또 이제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믿지 않는데 그 믿지 않는 첫 번째 이유가 뭐냐, 뭐냐면 예수님이 왕으로 태어나지 않았다는 거예요. 이 땅 가운데. 그리고 베들레헴 마구간에 태어났다. 이거를 그들은 이제 이걸 수용이 못하는 거잖아요. 자, 그런데 이제 와가지고 찾다가 안 되니까 왕궁에 간 거죠. 왕궁에 가가지고 이제 물어본 거예요. 우린 동방에서 그 별을 보고 경배하러 왔어요. 자, 그런데 도대체 이 별이 이 땅의 구원자인 왕인데 이 왕이 도대체 어디에서 다 태어나는 거예요? 좀 가르쳐 주세요. 그랬더니 헤롯 대왕이 이제 이게 자기밖에 모르고 의심이 많은 사람인데 왕의 자리를 뺏길 수가 없잖아요. 이 얘기 들어보면은 내 자리를 뺏으러 누구 왔다 이렇게 들리니까 헤롯 대왕이 이거 안 되겠다, 이거 찾아서 죽여야 되겠다 이 생각이 이제 번뜩 들었는데 이거를 어디서 태어난지를 확인해야 되니까 성경학자들 다 부른 거잖아요. 그래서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을 불러가지고 야, 그리스도가 이 땅의 왕이 어디서 도무지 태어나는 거야? 물어봤더니 성경을 뒤져놓으니까 미가서 오 장 이 절이 말씀이 나오거든요. 그것이 바로 육 절 말씀입니다. 유대 땅 베들레헴아, 너는 유대 고을 중에 가장 작지 아니하도다. 내게 산 다스리는 자가 나와서 내 백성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리라. 아, 이게 보니까 왕이여 이 베들레헴에서 태어난다고 하는데요. 이렇게 얘기를 해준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헤롯이 박사들에게 이제 얘기를 하는 거, 베들레헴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가가지고 경배하고 그리고 어디서 태어났는지 확인하고 나에게 꼭 얘기를 해주면 나도 가서 경배를 하겠다라고 이제 얘기를 하는 겁니다. 거짓말하는 거죠. 우리가 아는 것처럼 예수님 죽이려고 베들레헴 근방에 있는 두 살 이하의 남자아이를 다 죽였잖아요. 참혹한 살인을 합니다. 자, 그런데 오늘 본문 가운데 첫 번째 좀 의아한 것이 뭐냐면 대제사장 그다음에 말씀을 잘하는 서기관들이 이 얘기를 듣고 가슴이 뛰지 않은 게 참 이상하죠. 안 그런가요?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일을 한다고 하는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이 땅에 하나님이 보내주신 그리스도가 이 땅에 태어났다라는 메시지를 듣고 반응이 없는 거예요. 반응이. 어쩌면 이 사람들은 이게 믿음의 사람들이 아니고 그냥 종교적 직업적인 사람들이에요. 예수님에 대한 지식은 많이 있어도 진짜 예수님에 대한 관심이 없는 겁니다. 자, 우리가 믿음의 생활을 하는데 첫 번째가 뭐냐면 믿음은 예수님을 믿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분을 바라보고 살아가는 거예요. 동방박사들처럼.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이 땅에서 방황하고 낙심하고 포기하고 그리고 두려워하는 것 중에 하나는 뭐냐면 예수님을 온전히 바라보지 못하기 때문이거든요. 오늘 기도 왜 하러 나오셨어요? 기도 시간은 예수님 바라보는 시간이잖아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게 예수님을 바라보며 기도하는 거잖아요. 저와 여러분이 인생을 살아가면서 꼭 기억할 것은 뭐냐면 나의 영적인 시선은 누구다? 예수님이다. 예수님이다. 이거 여러분 확실하게 하기를 원합니다. 이것이 흔들려 버리면 여러분 예수님 믿다가 떠나는 것이고 예수님 대충 믿게 되어지는 거예요. 오늘 이 대제사장과 서기관들처럼 예수 얘기 들어도 가슴이 뛰지 않는 겁니다. 하나님의 믿음을 가진 사람들은 예수님의 이야기만 들어도 사실 가슴이 좀 뛰어야 돼요. 그것이 영적인 여러분 감동이고 영적인 뜨거움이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자, 그리고 헤롯은 정말 나쁘죠. 지금 예수님을 죽이려고 합니다.
자, 그런데 오늘 본문 가운데 이제 박사들이 왕의 말을 듣고 구절에 보니까 별을 또 발견한 거예요. 별을 발견했고 별을 따다가 이제 가는데 베들레헴에 갔겠죠. 당연히 별이. 그리고 우리 예수님이 있는 마구간 그 집에 별이 딱 멈춰 쓴 거죠. 그리고 이제 오늘 본문의 십 절 말씀, 그들이 별을 보고 매우 크게 기뻐하고 기뻐하더라. 이거죠. 예수를 바라보고 살아가는 사람, 이것이 믿음의 사람인데, 믿음의 사람들의 여러분 표현과 그 다음에 그러한 영적인 상태가 오늘 본문 가운데 잘 나타나는데 매우 크게 기뻐하고 기뻐하더라 해요. 예수 믿는 것이 기쁘기 원합니다. 여러분, 하나님 바라보고 살아가는 것이 기쁘기 원합니다. 그것이 부담이 되질 않기를 원해요. 예수를 온전히 믿는 사람은 예배가 기쁘고 기도가 기쁘고 말씀이 기쁘고 찬양이 기쁜 사람인 줄을 믿습니다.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뜻이라라고 우리 하나님께서 주님이 말씀하시지 않으셨나요? 예수 믿음으로 우리가 기뻐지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삶이 기뻐지기 원합니다. 여러분의 가정이 기뻐지기를 원하고 우리 교회가 기뻐지는 큰 역사 일어나기를 축원합니다. 자, 오늘 본문 가운데 집에 들어갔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그냥 뭐 경배만 하고 간 게 아니고 가장 그 시대에 이 보물 같은 황금, 유향, 몰약을 예물로 드린 거죠. 여러분, 믿음이라는 것은 내가 하나님께 받는 것일 수 있어요. 자, 내가 은혜 받았어요. 구원 받았어요. 그렇죠? 그러면 우리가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가 하나님께 우리의 믿음의 모습을 온전하게 올려드리는 것, 그것이 뭐예요? 영적 예배라고 얘기를 하고 있잖아요. 저는 우리가 은혜 받고 구원 받았기 때문에 우리의 믿음의 삶은 하나님께 드리는 삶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이 되어져요. 여러분, 초신자들, 어린 신앙인들은 죄송한데 이게 맨날 하나님께 주시옵소서, 주시옵소서. 예수 왜 믿어요? 받으려고 믿어요. 뭐 이해가 가거든요. 어린아이가 집에서 받는 사람이지 주는 사람은 아니잖아요. 엄마 밥 줘요, 엄마 돈 줘요, 그죠? 엄마 옷 줘요, 뭐, 뭐 달라 달라는 것이 어린이들이죠. 믿음의 어린이들은 그럴 수 있거든요. 근데 믿음에 장성한 사람, 예수 믿은 지 십 년 되어지고 이십 년 되어지고 집사님이 되어지고 권사님이 되어지고 이런 분들은 저는 하나님께 드리는 분들이 됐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그, 어, 그 아이가 장성해서 서른이 되고 마흔이 되면 부모님께 이제 드리는 거로 바뀌어지잖아요. 예전에는 받았던 존재에서 드리는 존재도. 물론 우리 하나님이 부족한 것이 없죠. 그런데 우리가 믿음의 생활을 하면서 나의 온전한 믿음을 하나님께 드려야 되겠다. 드려야 되겠다. 그리고 우리 하나님께서 받으시고 어떻게 하세요? 기뻐하시겠죠. 그리고 어떻게 해요? 더 많이 주시는 분이죠. 그죠? 저는 우리 아들에게 줄 게 없어요, 별로. 그런데 우리 하나님은 무궁무진히 갖고 계신 분이시잖아요.
우리가 하나님께 온전한 믿음으로 드리고, 그죠? 기도로 드리고, 우리가 예배로 드리고, 헌신과 봉사로 드리고 하면은 우리 하나님께서 기쁘시게 받으시고 더 많은 것들을 갖고 계시기 때문에 우리에게 넉넉하게 충분히 넘치도록 주실 줄 믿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이 있어요. 이게 이제 십이 절에 헤롯이 이제 죽이려고 하잖아요, 예수님을. 그런데 우리가 이제 오늘 본문 십이 절 말씀 보니까 이 동방박사들 꿈에 하나님이 나타나셔가지고 그 헤롯에게로 돌아가지 말라, 이렇게 지시를 받아서 다른 길로 이제 바벨론 고국으로 돌아갔다고 설명을 해주고 있거든요. 사실 베들레헴에서 이렇게 예루살렘으로 이렇게 쭉 가면 돼요. 이게 쉬운 길이죠. 그런데 지금 하나님은 이렇게 돌아가라는 거예요. 누구 때문에? 예수님 때문에 돌아가라는 거예요. 믿음은 그런 것 같아요. 예수님 때문에 돌아가는 거. 그거 같아요. 내가 막 성질 내고 싶고, 내가 갖고 싶고, 내가 섬김 받고 싶고, 뭐 그렇잖아요. 내, 내가 중심이잖아요. 그것이 우리의 바벨이죠, 항상. 그런데 예수님 때문에 이렇게 내가 돌아가는 것, 내가 포기하는 것, 내가 섬기는 것, 내가 봉사하는 것, 그것이 저는 믿음의 사람인 줄을 믿습니다. 오늘 정리해 볼까요? 오늘 헤롯이라는 사람 등장했어요. 예수님 죽이는 사람 있어요. 그리고 정말 답답한 사람들이 있죠. 그리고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 예수 얘기 듣고 이게 뭐 감각이 없는 거예요. 이게 막, 그죠? 이게 돌짝박 같아요. 이게 뭐 그냥 종교주의자예요. 어, 교회 와도 이게 뭐 뜨거운 가슴이 없는 그런 사람들이 있잖아요. 그런 게 이제 어, 대제사장들과 서기관이죠. 그런데 동방 박사들은 별을 보고 가는 사람들, 예수 보고 가는 사람들, 그죠? 예수 보면 여러분 별을 보고 기뻐했듯이 예수님 바라보면 여러분 기뻐하고 기뻐하는 그러한 믿음의 사람들이 저는 저와 여러분들을 축복합니다. 그리고 여러분 하나님께 많이 드렸으면 좋겠어요. 우리의 시간도 드리고, 그렇죠? 우리의 정성도 드리고, 또 물질이 풍요하면 물질도 드리고, 하여튼 드리면 여러분 좋은 일이 생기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 절대 이 계산이 정확하신 분이에요. 우리가 드린 것 거기보다 적게 주실 하나님은 아니시잖아요. 더 많이 갖고 계시니까. 은혜도 주시는 하나님이고 능력도 주신 하나님이고 물질도 주시는 하나님이고 여러분 능력도 주시는 하나님인 줄을 믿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이 땅을 살아가면서 넉넉한 신앙인들은 예수님 때문에 좀 돌아가는 사람들이에요. 예수님 생각하면 여러분 길이 또 바뀌어지거든요.
사람은 빠른 길로 그죠 가기를 원하고 행복의 길로 가기를 원해. 내가 행복이라고 생각하니까. 근데 예수님이 딱 등장하면 예수님을 위하여라고 생각하면 다른 길이 보여지기 시작하고, 그리고 섬김의 길이 보여지기 시작하고 헌신의 길이 보여지기 시작하는 그것이 놀라운 예수의 길인 줄 믿습니다. 오늘 또 우리 기도하러 나왔는데 이 시간 뜨겁게 기도하면서 하나님 믿음의 사람으로 살아가게 하시고 하나님께 많이 드릴 수 있는 은혜와 능력을 주시옵소서라고 많이 기도하시고 더 많이 하나님께 받으시는 귀하고 복된 하늘 소망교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